새로운 공간이 곧 새로운 삶이다. 단열스토리의 이원기 팀장입니다. 오늘은 용인에 위치한 아파트 안방의 단열 시공을 하러 왔습니다. 붙박이장에 설치되어 있었던 공간인데 붙박이장 뒤쪽 편으로 곰팡이가 피게 되면서 냄새 때문에 고객님께서 단열 시공을 의뢰한 현장입니다. 시공 부위는 이쪽 붙박이장이 있었던 그 라인에 따라서 이렇게 날개 부분 단열 시공이 되겠고, 이번 공간 같은 경우는 고객님께서 다른 방 곰팡이로 인해서 시공을 받으셨는데요. 특별하게 철거 없이 벽지만 제거하고 바로 단열 시공 하는 방법으로 해가지고 단열 시공을 의뢰하셨고, 단열재 같은 경우는 아이소핑크 삼십 티, 그리고 마감은 단열벽지 화이트로 해가지고 시공이 마무리될 현장입니다.
네, 팀장님, 여기 지금 현재 석고보드 위에 벽지가 되어 있잖아요.
네. 네.
그러면 석고보드 위에 벽지는 어느 정도까지 제거하는 게 좋을까요?
석고보드 위에 있는 벽지 같은 경우는 일반적으로 실크 벽지 같은 경우는 전체 다 뜯어내는데, 합지 같은 경우는 전체 다 뜯어지지 않을 경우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좀 들떠 있는 부분들, 그리고 이런 너발이 있는 부분들은 정확하게 다 떼주는 게 맞습니다.
그리고 이제 곰팡이가 있는 데들은 어, 어디까지 떼게 될까요?
음, 곰팡이가 있는 부분들은 일단은 석고보드 표면까지 벽지는 다 제거를 해보고, 거기 위에도 혹시 만약 곰팡이가 있다 그러면 그 부분만 일부 파보고, 그리고 나서 그 뒤에 곰팡이가 펴 있는지 석고보드 뒷면에 곰팡이가 펴 있는지를 확인해서 이 석고보드 일부를 철거할지 아니면 면을 전체 철거할지를 정하고 나서 시공에 들어갑니다. 여기 석고보드 위에 벽지 제거를 할 때 꿀팁이 이렇게 너발이 있는 부분들을 찾아가지고 구역을 잡아서 뜯고, 그리고 다음 부분을 이렇게 잡아서 이렇게 너버리 기점, 기점으로 해서 양쪽으로 이렇게 나눠지면서 뜯으면 좀 더 빠르게 벽지를 제거할 수 있어요. 여기 사이에 곰팡이 지금 뭔가 올라와 있다.
잠깐만요. 어, 여기 보면 이 사이에 곰팡이가 있네요.
네, 여기가 석고보드랑 석고보드가 이어지는 부분인데요. 여기에 지금 곰팡이가 핀 모습이 보입니다. 이쪽 부분으로 해서 공기가 어느 정도 이동을 했는 흔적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쪽 부분으로 해서 곰팡이가 핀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확인할 수 있는 부분은 여기 콘센트가 있었는데 콘센트를 분리해 보니 안쪽 편으로 비드법이 있는 모습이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상을 걸어서 석고보드를 고정한 게 아니고 떠바리식으로 해서 고정시킨 그런 곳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안에 흰 색깔 비드법 단열재가 들어가 있는데 두께는 좀 나름 두껍게 들어가 있는 것 같은데, 안쪽으로 석고보드와 이 비드법 그 사이에 기밀 작업이 이루어지지 않아 가지고 이쪽으로 공기순환 통로가 생기면서 매발이 있는 부분에 곰팡이가 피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팀장님, 여기 보면 오늘은 현장에는 어떤 단열재가 들어가게 되나요?
보시는 것과 같이 핑크 색깔 아이소핑크 단열재 삼십 티를 사용합니다. 왜 삼십 티를 사용하냐면 일반적으로 뭐 인테리어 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기존의 곰팡이가 좀 핀 부분에 단열 시공돼 있는 부분들을 보면 T수가 뭐 십 티나 뭐 이십 티 얇은 단열재를 사용하시는 경우들이 많아요. 외기로 인해서 결로나 곰팡이가 생길 수 있는 이런 환경에는 최소 삼십 티 이상 단열재를 권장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부착하는 방식은 어떤 방식으로 부착을 하게 될까요?
부착하는 방법은 우레탄 폼 본드를 이용해서 단열재에 폼을 기밀하게 촘촘하게 쏜 후에 단열재를 밀어 넣어서 단열 시공을 하고 있습니다.
아파트 아파트 곰팡이 파티 다세대 다세대 벽에 물 난리 단독주택 천장에 못 냄새 단열 없인 집이 점점 폐허돼. 이른 아침 눈 떴더니 물방울 똑똑 창틀에 핀 곰팡이 내 코가 훅훅. 난 몰랐지 단열이 그리 중요할 줄. 지금은 나랑 내 집에 단열 푸풀. 아파트 사는 형도 벽지 뜯고 다세대 누나도 베란다 긁고 단독주택 아저씨는 페인트 칠하다가 이건 단열이 아니라 결론. 아파트 아파트 곰팡이 파티 다세대 다세대 벽에 물 난리 단독주택 천장에 못 냄새 단열 없인 집이 점점 폐허돼. 형 그것도 곰팡이제 뿌려도 안 사라져 진짜로? 그럼 어쩌지? 단열이 답이야 yo. 엑스피에스 경질우레탄 복합 단열재로 깔아 결로 원인 잡고 습기 싹 날아가. 이건 무기야 방어막 습기 브로커 곰팡이 피할 길은 단열. 오케이. 아파트 아파트 곰팡이 파티 다세대 다세대 벽에 물 난리 단독주택 천장에 못 냄새 단열 없인 집이 점점 폐허돼. 곰팡이랑 사는 인생은 그만. 결로랑 이별하는 유일한 해답. 단열은 어디? 너의 집 지키는 단열 스토리.
저 팀장님, 여기 보면 나사로 이렇게 박혀져 있는데 이거는 왜 나사로 이렇게 작업을 하신 거세요?
피스로 단차를 맞추기 위해서 이렇게 피스를 사용했는데요. 폼본드가 시간이 지나면 좀 일어나는 특징이 있습니다. 단열재, 단차를 두 개를 동시에 잡아야 되기 때문에 이거는 사람이 일일이 계속 손으로 잡아주지 않는 이상 단차를 맞추기 굉장히 어려워가지고 이런 식으로 피스를 이용해서 시공을 했고, 나중에 피스를 빼고 나서 틈 부분들을 뭐 어떻게 처리하시는지 굉장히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충진용 폼본드를 이용해서 다시 안에 충진을 시켜줍니다.
지금 여기 보면요, 아이소핑크 특호로 작업이 됐어요. 우리가 봤을 때 보통 이제 단열재들 보면 다 똑같이 보이잖아요. 핑크색이면 뭐 다 똑같겠지, 성능이. 하지만 달라요. 호수나 이런 등급 따라 틀리는데 들어간 제품 같은 경우는 특호입니다. 단열 성능이 가장 우수하고요. 밀도나 이런 것도 단단함이나 이런 것도 굉장히 높은 단열재를 사용을 한 거예요. 폼본드를 이용해서 다 부착을 한 상태인 거고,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틈을 띄워놨습니다. 많은 분들도 아시잖아요, 이게 왜 틈을 띄웠는지. 두께의 여유가 있다면 교차로 해서 단열 작업하는 것도 좋은 방법일 수도 있습니다. 여기 현장 같은 경우에는 일 차 부착만으로 단열 성능을 내야 되기 때문에요. 그래서 이렇게 작업이 진행이 된 거고요. 이렇게 해서 깔끔하게 단열 작업이 진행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파트 아파트 곰팡이 파티 다세대 다세대 벽에 물 난리 단독주택 천장에 못 냄새 단열 없인 집이 점점 폐허돼. 이른 아침 눈 떴더니 물방울 똑똑 창틀에 핀 곰팡이 내 코가 훅훅. 난 몰랐지 단열이 그리 중요할 줄. 지금은 나랑 내 집에 단열 불 아파트 사는 형도 벽지 뜯고 다세대 누나도 베란다 긁고 단독주택 아저씨는 페인트 칠하다가 이건 단열이 아니라 결론. 아파트 아파트 곰팡이 파티 다세대 다세대 벽에 물 난리 단독주택 천장에 못 냄새 단열 없인 집이 점점 폐허돼. 형 그거 곰팡이 제 뿌려도 안 사라져 진짜로? 그럼 어쩌지? 단열이 답이야 yo. 엑스피에스 경질 우레탄 복합 단열재로 깔아 결로 원인 자꾸 습기 싹 날아가. 이건 무기야 방어막 습기 브로커 곰팡이 피할 길은 단열. 오케이. 아파트 아파트 곰팡이 파티 다세대 다세대 벽에 물 난리 단독주택 천장에 못 냄새 단열 없인 집이 점점 폐허돼. 곰팡이랑 사는 인생은 그만. 결로랑 이별하는 유일한 해답. 단열은 어디? 너의 집 지키는 단열 스토리.
오늘 시공이 모두 완료되었습니다. 아이소핑크 삼십 디 단열 시공하고 단열벽지 마감된 현장 보시겠습니다. 보시면 단열벽지로 해가지고 깔끔하게 마무리되었는데, 좀 특이사항 같은 경우는 걸레받이 새로 저희가 시공을 했고, 이런 모서리 부분들 각대로 해가지고 좀 데미지의 충격을 막을 수 있게 그렇게 시공을 해줬고요. 끝부분들 전체 다 실리콘으로 이런 끝 모서리 부분들 걸레받이 위아래 부분 모두 실리콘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그러면 새로운 공간이 곧 새로운 삶이다. 단열스토리의 이원기 팀장이었습니다.